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광주 요즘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곤지암 도척에 위치한 백만 불짜리 뷰를 자랑하는 전원마을에 요즘 보기 드문 대주택 두 채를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우선 여기 입지 조건은요. 경강선 곤지암역 자차로 한 육 분 거리되고요. 그 다음에 곤지암 자차 한 육, 칠 분. 거기서 중부 고속도로를 탈 수 있고 제이영동도 탈 수 있고 그 다음에 새롭게 개통된 제이외곽순환도로 현재는 곤지암부터 봉담까지 연결이 되어 있죠. 서울까지 모든 교통이 한 시간 내에 다 도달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지방으로도 내려가기도 좋은 교통의 요충지에 위치한 곳에 아주 좋은 입지 조건을 자랑하는 곳에 촬영을 나왔습니다. 뒤로는 곤지암 리조트, 그 다음에 등산객들한테 아주 인기 좋은, 특히 연세 드신 분이나 나들이 계획에 인기가 좋은 화담숲이 뒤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배연정 소머리국밥이라든지 소머리국밥으로 원래 유명하죠. 맛집들이 즐비하고 생활 편의시설들이 다 갖추어진 곤지암 시내가 여기서 한 오 분 거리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이고요. 그 다음에 입구 쪽에 곤지암 리조트 방면으로 가다 보면 초등학교가 자차로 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부부나 또 신혼부부나 아니면 가족수가 많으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할 수 있는 규모의 집입니다. 여기 집은 대지가 총 이백삼십오 평 타입이 있는데요. 제가 주로 지금 오늘 소개할 거는 B타입입니다. A타입은 지금 건축주분이 입주해서 살고 계신데 그것도 매매가 가능합니다. A타입은 밑에 벙커 주차장이 있어가지고 차가 일 점 오 대 정도, 대형차하고 중형차는 두 대가 들어가기 조금 어렵지만 주차장 입구에 어차피 도로가 넓고 막다른 골목이라 차를 댈 수 있기 때문에 길게 되면 뭐 다섯 대까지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편의시설이 얼마나 좋냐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쭉 이렇게 보다 보면 제가 쭉 당겨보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 산이 근린공원으로 확정이 돼가지고 도로부지 보상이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진입로가 현재는 두 갈래로해서 좀 협소하긴 한데요. 도로가 다 확장이 될 계획이고요. 그 위로 쭉 보시면 보이는 산? 저 건너편 산에 아파트가 건립될 계획이 잡혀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생활 편의 시설뿐만 아니라 기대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곳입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이렇지만 아주 조용한 숲세권에 위치해 있고 교통도 좋지만 앞으로 더더욱 발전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마을 입구에 도시가스관이 저 입구까지는 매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근래에 여기도 입주해 있는 기존 주민들한테 도시가스 설치 동의서를 받아갔습니다. 그래서 저 아파트 공사가 시작되면서 아마 도시가스가 같이 인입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기는 상수도이고 정화조는 개별입니다. 상수도 인입되어 있습니다.
쭉 한번 둘러보시면 아주 숲세권의 조용한 곳에 있으면서 view는 곤지암 시내가 전체가 다 보이는 백만 불짜리 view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집을 한번 이 층부터 소개를 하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이 층 베란다입니다. 이 층 테라스에 나와 있으면 개방감이 좋아서 마음이 확 뚫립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외벽은 라임스톤이고요. 지붕은 징크입니다. 테라스도 이렇게 목재로 아름답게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있는 거는 편백나무보다 조금 더한 단계 위로 보통 고급 한옥에 들어가는 자재, 요즘 개량 한옥에 들어가는 자재고요. 지금 계단이 상당히 넓습니다. 계단이 한 일 점 오 미터 폭인데요. 계단을 따라서 올라오면 이 층 거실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와서 이 층 거실을 중심으로 오른쪽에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 방이 상당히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천장에는 매립등하고 사이드 등이 간접 조명이 되어 있어서 은은함을 풍기고요. 조명 조절도 가능합니다. 여기 시스템 창호가 되어 있는데요. 창문을 통해서 바라다 보이는 풍광도 아주 멋집니다. 거실 앞에 이 층 테라스가 있고요. 그 뒤에 욕실입니다. 욕실은 아주 고급 자재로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은은한 색깔입니다. 보시면 욕실이 상당히 넓고요. 여기에 욕조를 설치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천장에 보이는 게 이게 환풍기가 아니고 폭포수처럼 물이 쏟아지는 천장 매립형 샤워기입니다. 여기 천장에 달려있는 요거는 다섯 가지 기능이 있어요. 냉난방 다 되고요. 환풍 기능 되고 제습, 샤워 후에 전신 드라이 기능까지 됩니다. 이런 기능이 있는 걸 다 설치를 했고요. 오른쪽에 이 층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방 세 개 구조입니다. 이 층 작은 방인데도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방, 거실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뒤편에 이 층 테라스인데요. 여기는 입주 후에 준공 후에 여기는 보일러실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나중에 썬룸을 만들어 드리는 조건입니다. 뒤에 보시면요, 산이 쭉 있죠? 요 산도 A타입 하시는 분이 같이 구매할 수 있어요. 구매 후에 이 산에 농작물을 심든 버섯을 키우던 약초를 심든 그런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지금 뒤편에 보시면 이 층에서 보이는 뒤편 마당입니다. 마당이 상당히 넓고요. 여기는 창고를 하나 지으셔도 되고요. 준공하고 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밑에 내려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단을 따라서 일 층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상당히 넓고요. 원목 자재로 고급 자재로 다 되어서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고급 삼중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여기는 현관입니다. 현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키높이 신발장이 네 칸짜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아주 넓습니다. 고급 대리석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따라서 들어오면 좌우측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좌측이 안방입니다. 그러면 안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들어가는데 오른쪽에 아까 말씀드린 그거 똑같은 고급 자재로 마감된 부부욕실입니다. 여기에 욕조를 놓으셔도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기능이 있는 인적성 기능이 있는 표젤이 매립되어 있고요. 여기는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스템 장을 갖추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이 그렇게 좁지 않습니다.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요. 침대 놓기 충분합니다. 시스템 창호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서 보이는 전경이 또 한몫합니다. 여기는 이 층, 일 층, 오른쪽 방, 거실, 왼쪽 부엌에서 보는 풍경이 다 다릅니다. 여기는 지금 중앙 거실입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현재 삼, 사인용 소파가 놔져 있는데도 공간이 되고요. 이쪽은 아트월로 티비를 여기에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벽난로가 있습니다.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깥쪽으로 보이시는 첫 번째 정원이고요. 두 번째 정원, 바깥 풍경, 이렇게 삼 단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고급 목재로 심플하게 잘 벽체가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계단 밑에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일 층 공용욕실입니다. 여기는 간단하게 세면기하고 변기 정도로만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아까 말씀드린 고급 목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고려하는 부분이죠. 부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실과 부엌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디피 상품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지금 보시면 기역자 형태로 심플하게 주방이 되어 있고요. 리바트 고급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아까 이 층에서 말씀드린 곳인데요. 이곳은 관을 매립해놓고 선을 다 만들었는데요. 여기는 주방을 좀 더 넓게 쓰기 위해서 이쪽에 세탁실하고 보일러실, 보조 주방이 들어갈 수 있게끔 나중에 준공 후에 위에 지붕 처리를 해서 다용도실을 만들어 드리는 조건입니다. 요 뒤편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상당히 넓은 뒷공간이 있습니다. 이거는 창고를 지으셔도 되고 작업 공간을 만드셔도 됩니다. 넓은 사각형 수조가 되어 있고요. 앞에는 무늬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일단 특징이 하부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식기 세척기는 옵션입니다. 하이라이트 있고요. 간파 오블렌즈 있고요. 여기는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고요. 이것은 비스포크 사 종 세트입니다. 보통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이러는데요. 이 집의 비스포크의 하이라이트. 이렇게 원터치하면 열리는데요. 와인 쿨러입니다. 와인이나 음료수나 다른 주류 종류를 여기다가 보관하셨다가 시원하게 손님 접대할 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저녁에 퇴근 후에 가족과 함께 테이블에 앉아서 조용한 시간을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으로 수납장이 넉넉하게 마련돼 있고요. 이렇게 수납장이 아주 충분히 마련돼 있습니다. 건너편에도 이렇게 아트할 수 있는 장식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팔 인용 식탁, 육 인용 식탁 놓을 충분한 자리가 됩니다. 이것도 디피 상품입니다. 이렇게 식탁을 놓으셔도 되고 이쪽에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보조조리대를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부가 조리를 즐겁게 해야 맛있는 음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부의 동선을 상당히 고려해서 지은 집입니다. 여기에 이 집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두 번째 바깥 정원입니다. 어떻게 보면 야외 거실이라고 볼 수도 있죠. 지금 보시면 천장에 우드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렇게 테이블 디피가 되어 있는데요. 밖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앉아서 멀리 자연을 보면서 앉아서 책도 한번 읽고 아니면 차도 한잔 마시면서 하루에 쌓인 피로를 풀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비가 들이치지 않도록 처마끝 마감을 했고요. 여기는 나중에 용도에 따라서 바깥쪽 라인을 막으시면 겨울에도 여기 앉아서 충분히 햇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동남향이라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여기는 바깥 정원입니다. 옆에 집과 이어져 있는 울타리 조경인데요. 이쪽에서부터 이쪽 집 경계선이고요. 정원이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이따가 바깥쪽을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B타입은 대지가 이백삼십오 평, 알땅 기준으로 백구십오 평, 벙커 주차장 있고요. 그렇게 해서 건축 평수는 아래 위에서 칠십 평입니다. 확장형이라 나중에 확장을 하게 되면 칠십 평보다 좀 더 나오겠네요. 그래서 모든 게 크고 시원시원합니다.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참고로 옆쪽에 있는 A타입은 뒤편에 있는 산 육백 평을 같이 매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A타입과 B타입의 건물 구조는 비슷합니다. A타입은 산 없이도 대지가 이백육십오 평, 알땅 기준으로 이백삼십오 평입니다. 그래서 여기보다 좀 크죠. 현관을 따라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정원입니다. 그 다음에 계단을 따라 올라와서 보시면 보강토로 쌓여져 있는데요. 이 외벽은 여기에 고급 벽돌로 다 마감 처리를 할 겁니다. 다 마감 처리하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지금 턱을 넓게 이렇게 뽑아놓은 겁니다. 요 밑으로 두껍게 해서 벽이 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쌓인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주 집이 더 튼튼해지고 안정감이 생기고 예쁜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는데요. 이번에 비가 그렇게 많이 쏟아지는데도 지금 아무 이상이 없죠? 여기 건축하시는 분이 아주 그런 걸 고려해서 튼튼하게 잘 지었습니다. 자연석으로 조경 마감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아직 마감이 덜 된 상태입니다. 지금 중간중간에 이제 마감을 해야 되고요. 첫 번째 뜰이었고요. 이렇게 자연석 계단으로 따라서 올라가면 두 번째 정원입니다. 이렇게 반송이 있고 앞에 연산홍이 즐비하게 심어져 있는데요.
외부 수전이 하나 빠져 있고요. 요렇게 마당입니다. 여기는 텃밭 개념으로 놔뒀습니다. 아까 저쪽 뒤 공간은 창고나 뭐 다용도 공간으로 쓰실 수 있고요. 여기는 텃밭으로 쓰시면 충분한 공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보시면 백만 불짜리 view입니다. 오늘 오전에 비가 오다가 그쳐가지고 저쪽에 보시면 운무가 촥 걷히고 있는데요. 절경입니다. 건물 외벽은 밑에는 대리석 마감이고요. 삼 단까지. 외벽은 라임스톤입니다. 처마나 지붕은 징크 마감입니다. 독특한 민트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야경은 더욱 멋집니다. 여기는 야경을 좀 찍으면 참 좋겠는데 아쉽습니다. 옆에 아까 말씀드린 A타입 집입니다. 이거는 친한 친구분들끼리 같이 좀 살고 싶다. 이런 분들 같이 구매하셔가지고 사이좋게 살면서 뒷산에 약초도 심고 버섯도 키우고 하시면 좋겠어요. 지금 여기 주인 사장님도 뒤에다가 표고버섯 심어놓고 종물을 해놓고 따드십니다. A타입 바깥에는 요렇게 대리석으로 마감된 정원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집은 B타입이 좀 더 커 보입니다. A타입보다요. 약간 구조는 다른데요. 안에 내부 구조나 그 다음에 뒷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아까 말씀드린 B타입의 뒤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창고를 짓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타입은 뒤에 공간이 훨씬 많습니다. 계단을 자연석 깎은 거로 했네요. 정원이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나무가 심어져 있는 부분은 이게 현재는 임야이기 때문에 준공이 끝나면 이쪽을 도로를 만들 겁니다. 도로를 만들어서 이쪽으로 바로 차가 올 수 있게끔 마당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A타입과 B타입의 집 두 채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것 있으시면 전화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매물정보 정리해드립니다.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의 백만 불짜리 view를 가지고 사통팔달 교통요충지에 있는 럭셔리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A타입은 약 이백삼십일 평이고 B타입은 약 이백이십이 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A타입과 B타입이 같으며 약 칠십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이 층 구조이며 동남향이고 방 세 개, 욕실 세 개이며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제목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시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